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말씀이에요. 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 말씀밖에 없다는 처방이 내려졌고, 왜 솔로몬에게 하나님 말씀밖에 없다는 처방이 내려졌을까요? 하나님 말씀이 곧 우리 인생의 해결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살면 모든 문제의 중심에서 벗어나 해결의 삶을 살게 됩니다. 옆집 아저씨가 말하는 것도 아니에요. 학교 선생님이 이야기해도 우린 잘 듣지 않았습니까? 그런데 온 천지를 만드신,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 모든 삶을 주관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죠. 존귀하신 분의 말씀, 그 말씀을 받으십시오. 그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시기 바랍니다.